여러분, 이번 영상은 코인선물 거래소 추천 리스트 최신판을 들고 왔습니다. 어디가 진짜로 안전하고 어디가 수수료 면에서 유리한지 한 번에 판가름할 수 있는 해결 방법을 명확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복잡한 표와 용어는 제가 대신 해석해 드릴게요. 초보자도 이해되는 핵심 지표만 남겨서 바로 가입해도 되는 거래소와 신중해야 할 거래소를 명확하게 구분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중요한 안내입니다. 입금 없이 $100를 받고 코인 거래하는 방법과 거래 시 수수료를 최대 할인받는 실전 꿀팁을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 정리해 두었습니다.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 주세요. 고정 댓글에는 각 거래소별 이벤트 조건, 보너스 수령 절차, 그리고 그 보너스로 안전하게 소액 테스트하는 방법까지 단계별로 적어뒀습니다. 처음이신 분들은 영상 보기 전에 고정 댓글만이라도 확인하시면 실제 실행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그리고 네이버 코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된 그 이야기 300만 원으로 1억 8천만 원을 만들었다는 중학생 단타 루틴, 그 루틴의 핵심 흐름과 당시 쓰였던 레버리지 수수료 입출금 루트를 제가 실전 관점에서 해체해 드립니다. 숫자만 따라하지 말고 왜 그 방식이 작동했는지부터 이해하셔야 안전하게 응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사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좋은 코인 거래소를 고르는 방법입니다. 거래소 선택은 단순 비교가 아니라 여러분의 자금 운용과 리스크 관리를 결정하는 출발점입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 많은 한국 투자자분들이 국내 거래소를 떠나 해외 거래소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건 단지 유행이 아니라 기능적 차이와 비용 효율성 때문에 일어나는 실질적인 이동입니다. 해외 거래소로 사람들이 몰리는 첫 번째 이유는 레버리지 기능입니다. 국내 거래소는 레버리지를 제한해 둔 반면 해외 거래소들은 더 높은 배율을 허용해서 같은 원금으로 더 큰 포지션을 취할 수 있게 합니다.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해외 거래소에서는 50만 원으로도 이론상 5천만 원 규모의 포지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확대의 힘 때문에 소액 유저도 크게 움직일 수 있고 그 가능성 때문에 해외 플랫폼으로 눈을 돌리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수수료 차이입니다. 해외 거래소들은 메이커 테이커 수수료, 리베이트, 프로모션 등으로 실거래에서 부담하는 비용을 크게 낮춰줄 수 있습니다. 초보자분들은 수수료를 작은 숫자로 보시기 쉽지만 매매 횟수가 많아지면 그 작은 차이가 누적되어 계좌 성과에 눈에 띄게 영향을 줍니다. 특히 단타나 스캘핑을 자주 하실 경우 수수료 구조는 곧 전략의 손익을 좌우하는 요소가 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세금 문제입니다. 해외 거래소에서 거래하면 체감상 과세 부담이 적다고 느끼는 분들이 있고 반면 국내 거래소는 거래 수익에 대한 과세 이슈 때문에 심리적 실제적 부담이 큽니다. 그래서 결론은 단순합니다. 레버리지, 수수료, 세금 이 세 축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거래소 선택의 핵심이며 이 점이 곧 여러분의 수익성에 직결됩니다. 거래소를 고를 때 먼저 해야 할 일은 나의 매매 스타일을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장기 보유형인지 데이 트레이드인지 레버리지를 활용할 것인지에 따라 유리한 플랫폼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현물과 선물은 같은 거래소라도 완전히 다른 환경입니다. 현물 수수료가 괜찮더라도 선물의 펀딩비나 청산 메커니즘이 내 전략과 맞지 않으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으니 분리해서 비교해야 합니다. 가입 보너스나 프로모션은 초반 체험에는 훌륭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이벤트만 보고 거래소를 선택하면 출금 정책 보안 고객 지원 같은 핵심 요소에서 후회할 수 있으니 전체 운영 구조를 함께 살펴야 합니다.
실전 팁을 드리면 고정 댓글에 적어둔 체크리스트로 후보 거래소를 2에서 3곳 골라 100달러 보너스로 소액 테스트를 해보세요. 체결 속도, slippage, 인터페이스 직관성, 출금 프로세스 등을 직접 체험하면 숨겨진 단점을 미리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단기 혜택에 현혹되지 마시고 장기 안정성에 무게를 두세요. 초반 이벤트는 경험치와 실전감을 익히는 데 유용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수수료 보안 출금 신뢰도를 기준으로 거래소를 운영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알립니다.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해외 거래소와 가입 시 100달러 지급 이벤트 정보를 포함해 입금 없이 100달러 받는 방법과 수수료 할인 꿀팁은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 모두 정리해 두었습니다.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 주세요.